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행복이 막 묻어 있어요.
행복이 묻어 있다.
어, 행복이 막 땅속에 막 묻어 있어.
어, 행복이 피어 있기도 하고 묻어 있기도 하고 땅을 기어가기도 하고.
어, 어, 그리고 어, 막, 음, 어, 그렇죠.
<laughs>
여기 보면
김태순 대표가 행복 속으로 걸어갑니다. 그곳은 꽃과 나무와 나물, 벌레 등등 크고 작은 생명들로 가득합니다.
여기 갔으면 고담고 더 높은 거, 더 높은 거. 자꾸 높게 높게 높게.
이천일 년 히말라야 안나푸르나를 시작으로 명산에 오르기 시작합니다. 아프리카 킬리만자로, 남미 안데스 산맥, 러시아 엘브루츠, 프랑스 몽블랑, 남북과 북극을 거쳐 북미 맥킨리까지. 하산길 조난까지 당했던 맥킨리에서는 장원판 깃발을 휘날리기도 했다. 평범하지 않은 김태순 대표의 도전은 마라톤으로 이어집니다. 히말라야 어린이 돕기 춘천 마라톤부터 보스톤 마라톤까지 열네 번 완주합니다.
풀이 자, 그냥 자연스럽게 자라고 있는 거. 자연이 그냥, 그냥 얽혀서 살 수 있는, 사람과 자연이 같이 살 수 있는 거. 그래서 그 속에는 오만 잡동사니 잡벌레들이 많잖아요.
있죠.
이렇게 쭉 훑치면 막 날려.
튀어나오고.
그 옛날에 물고기 잡을 때 열매 따서 찍어가지고 냇가에 던지면 고기가 떴거든. 예, 여기 이제 화학비료 하나도 안 줘요.
음, 음,
약도 전부 만들어서 써요. 어, 은행 같은 거를 갖다가 주정에 축출한다든가 소리쟁이를 축출한다든가 이런 걸로 영양제를 주고, 아, 이제 소독을 하고 살충제를 그런 걸로 쓰는 거죠.
음,
영양제도 우리는 이제 그 이 영양이 좋은 그, 어, 식물성에서 캐, 채취하는 것들도 있고, 또
음.
생선, 썩는
생선 썩 이제 잘라버린 거, 내장, 머리뼈 이런 것들 갖다가 설탕에 재서 우려가지고 발효시켜가지고 그놈 갖다가 주고,
발효, 바, 바, 발효시켜요.
김치도, 김치.
음.
김치도 또 그 발효, 발효된 김치 국물도 다 주고.
김태순 대표는 매실초가 맛있으려면 무엇보다 매실 농사부터 잘 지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모진 추위를 이겨낸 매화는 맑은 향을 지닙니다. 매실식초는 청매실보다 황매실로 만들어야 맛이 더 좋습니다. 유월 넘어 누렇게 익을 때까지 기다려서 매실을 수확합니다.
이거 식초는 담은 이제 한 이, 삼 년 돼야 돼.
이, 삼 년 정도.
예, 그래야지 맛이 깊게 나. 요게 이제 여기서 발효해갖고 저를 항아리로 갖고 올라가 들어가야 돼. 저, 저온 창고.
백 일 지나 건져내어 저온 숙성고로 들어갑니다. 최소 이 년은 지나야 식초다운 식초가 됩니다. 식초는 피를 맑게 하고 소화 흡수를 돕는 촉매제이며 체내의 지방과 피로물질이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음식의 잡냄새를 없애주고 강한 살균력을 지녔으며 음식의 독소를 빼줍니다. 나라마다 유명한 식초가 다 있는데 우리는 아직 이렇다 할 식초가 없습니다. 마라톤 완주하고 고산에 오르는 도전 정신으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식초를 만들고 싶습니다.
매실, 나는 매실 식초로만 하려고요.
유기농 인증을 다 받으셨나요?
해마다 받아요.
나는 식초가 아닙니다. 강화도 장원팜이 여러분께 드리는 건강한 행복입니다.
귀한 분 오셨으니까.